먼저 민주당 의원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존엄 현지 어, 실명으로 추정되는 목소리 좀 틀어주세요. 예, 지금 이런 분입니다. 왜 제가 이걸 틀었냐면 민주당 의원님들이 이재명 그 대통령의 재판 전반에 관여한 것으로 보이는 김현지 실장의 증인 채택에 대해서 저 사람이 뭔데 증인을 자꾸 부르려 그러냐라고 말씀을 주셔서 이 사람은 선거자금 전반에도 개입한 것으로 의심되는 녹취를 제가 틀어드린 겁니다. 그리고 재판 전반에 개입을 했다면 앞으로 있을 우리 국정감사에서 이 김현지 씨를 반드시 불러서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는 게 이재명 대통령 재판 아닙니까? 그 재판에 김현지 씨가 어떻게 관여했는지를 반드시 따져봐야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어떻게 입법부로 활용해서 내란을 일으켰는지 다음 화면 하나 보여주시죠. 자, 화면 좀 보여주세요. 민주당 정부 때 열두 건의 무차별 탄핵을 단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날짜를 다 헤어보면 이천백구십구 일인데 전부 다 기각됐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삼백구 일 조지호 한 명 빼놓고 전부 다 기각됐습니다. 이게 바로 입법 내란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란을 저질렀어요. 국정을 마비시키는 것이 바로 내란입니다. 장경태 의원 부끄럽지 않습니까? 무슨 국민의힘 해산을 얘기를 해요. 이것이 그래서 다 기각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민주당이 탄핵, 탄핵한 거 전부 다 기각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나라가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자, 이제 또 뭐 하는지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자, 이제 일 차 내란 성공했습니다. 일 차 내란. 자, 이 차 내란 들어갑니다. 다음은 어디겠습니까? 사법부 압박. 다음은 헌법재판소 차례죠. 자, 이재명 대통령 재판이 파기환송이 되고 나니까 민주당이 사법부를 찾아가서 대법원을 찾아가서 재판 기록 내놔라. 대법관 방 크기가 얼마나 되냐 휘젓고 다, 다니면서 대법원장이 뭔데? 아까 말씀드리잖아요. 법관의 판단도 헌재에서 다시 판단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민주당들도 계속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거 끝나고 나면요, 이재명 재판 사법부에서 최종 결론 나고 나면 헌법소원 사심제 하자 그럴 겁니다. 지금 국정과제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배임죄 없애기 위해서 배임죄 법안 통과시킵니다. 공직선거법 또 전부 다 위헌심판 들어올 겁니다. 자, 처장님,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헌법재판소가 이런 부분을 기각하고 나면 이때는 여러분들에 대한 존중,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켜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대해서 존중과 찬사를 보내지만 이거 끝나고 나면 이제 바로 들어오는 것, 헌법재판소가 뭐라고, 헌법재판소가 신입니까? 라는 얘기 나올 겁니다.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이런 행태들, 이거 내란 행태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사법체계를 무너뜨려서 자신들의 권력을 공고히 하려고 하는 거, 이거, 이거 내란 아닙니까? 헌재 소장, 저, 처장님 답변 주십시오.
네. 음, 제가 구체적인 사안을 지금 예, 예.
아니, 구체적인 사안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한민국 헌법에 명기되어 있는 삼권 분립을 침해하고
네.
지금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들려고 하는 것들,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천백구십구 일에 대한민국 국정을 마비를 시켰어요. 그리고 다 기각됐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그러면 그 이천백구십구 일 동안 마비된 대한민국의 국가는 도대체 누가 책임을 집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빨리 결정 내려줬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천백구십구 일 동안 대한민국 적어도 장관급 이상, 만약에 검사가 탄핵이 되면요, 검사가 탄핵된 사람들 전부 이재명 대통령 수사했던 검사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검사를 탄핵시켜서 수사를 못하게 하는 행위, 이거 헌정질서 문란시킨 거 아닙니까? 이거 헌법재판소에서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네, 구체적인 사건으로 들어오면 재판부에서 판단할 사항이지만 어, 제가 재판 어, 그 위원님께서 걱정하시는 바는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헌법재판소의 거대한 먹구름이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무너뜨려 달라는 거대한 먹구름이 지금 몰려오고 있다는 사실을 헌법재판소가 분명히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헌법재판소가 심기일전하셔서 앞으로 잘 해주십사 하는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